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스타팅을 빨리 먹어야겠다. 가스가 너무 딸려서.
민철이 형이 이 맵은 못 지는 맵이라는데 저거가?
호시나 했더니 요시나 나무로보고시 분게 있는데 니호시 제자앞에서 저만는 대치시인니 마치 니는 인간도 아니다.
아니 근데 솔직히 저 hatchery 때문에 진 것 같은데? 아 근데 생각보다 사가스인데 뭔가 폭발력이 없다.
사람 흉내내는 수세미새끼 걸어다니는 식기 세척기 같은 놈아.
내가 말했잖아.
홍규야, 난 솔직히 기대도 안 했다 병신새끼야. 가통구는 무슨 가통구냐 시부레, 너비새끼가 어디가 미즈인니 만테 도무비냐, 그냥 주인니 무집에서 서르고지나 열심히 해라.
씨발. 야 근데 이거 키보드 잘 되는데 이거 나 주라. 내일 예선 때 나 쓰면 안 돼? 너 자고 있을 때?
예선 때 써도 돼. 예선 때 쓰고 나한테 줘. 그럼. 아니 너 미네랄 왜 거기 캐?
뭐 씨발아.
저기 캐라고 그 옆에 거.
여기?
아니 다섯 번째 거 그 부스터 되잖아.
여기?
어.
이 새끼가 어디 스승님한테.
홍구노 예야, 니오르마냐, 내가 삭게. 아, 이라샤이마세, 소무드코 오쇼스니까, 내 여기가 그유명화 혼타집이니다. kok존 하지마이소.
여기 어차피 멀어.
홍구가 대기무지 고프지무와게드리겠습니다.
차라리 여기가 더 나아 그냥. 봐 여기 부스터 돼서 뭐 할 건데.
맛있게 드시고 가이소.
여기 부스터 돼서 거리 존나 먼데 대각인데.
부스터 아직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몰라.
어 됐다. 봐봐 차이 많이 났잖아 그 옆에 거랑.
얘랑은 당연히 많이 나지. 얘랑 비교해야지 얘랑.
반만 축내는 돼지야 위.
근데 방금 전판 솔직히 존나 잘했다 인정? 아
잘했어.
저 말도 안 되게 하는데.
그 사가스까지는 잘 먹었는데 갑자기 그 hatchery에 집착하더라. 아, 막말로 거기 그 터널 해도 다 가능하지 용호 형. 서플 하나 지어놨더만.
터렛인데?
터렛 하나 지어놨더만. 하이브 펴지자마자 바로 드랍 해야 돼. 그래도 이 맵은 양산형 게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키보드 레오폴드 적축이요.
그 절축 있냐?
음.
어떤
투마린 찍네. 취소했네. 알고 있었다. 대처 개또라이 포스. 아 근데 영어 스타 하니까 비벼치는데 게임? 아 나도 한 스타 존나 불편했거든.
약간 내가 아는 비비다랑 그 다른 놈인가?
진짜 잘하는 테란들이 누군지 알아? 꼭 한 대 남았을 때 안 죽어 일꾼.
진짜 못하는 저거들이 뭔지 알아?
죽어야지 잘.
와. 아니 영호 형 그냥 해도 잘하는데 자꾸 이렇게 꼰다니까?
안 꼬면 그냥 무난하지.
어?
아니 그게 아니 그 뜻이 아니고. 아 이 새끼 이상하게 반응하네.
아니 그럼 뭔 뜻인데?
어?
그럼 뭔 뜻인데?
아니 다른 테란들과 다른 게 있으니까 잘하는 거지. 근데 그게 잘하는 게 꼬운 거니까. 아 이건 말도 안 돼.
오, 그래도 저를 속았다. 막았다.
아이 씨발 병신 같은 새끼들.
침착하게 화내지 말고.
아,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씨발.
오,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침착해. 말리지 말고 화내지 말고. 오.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와, 씨. 못해.
Evolution complete. Evolution complete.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건 진짜 이긴 것 같은데.
버그 아니냐 이거? 씨.
팩토리에서 두 개씩 나오나 본데? 지켜보자.
아니 씨발 언덕 데미지가 없나? 아니 나 사업했는데? 아니 씨발. 아니 야 믿기냐 보고도? 아니 씨발 솔직히 내가 못한 게 없는데?
잘한 것도
뒤진다 진짜 이거. 존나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이거.
아, 그 스승이라고 안 할게. 부끄럽다.
등 일시나 빠른 하이브 가서 디파 써야지.
영호 봤지?
못 봤는데?
못 봤어?
솔직히 말해봐라. 니짜체한테 존자녀자랑와 려고이를 부러지고 있지. 니는 너에도 아깝다. 너얘가 웃음냐. 고추세우는 거 말고는 자아라는 게 하아나도 없는 한 희망새끼.
1승 실패! 우리 둘이 팀 밀리로 해도 솔직히 모르겠다.
이몽 유변 신새끼, 맨날 이영호한테 저맞고서, 리스폰 온나요. 리스폰 온나요, 제자보기, 안쪽 파리냐, 고추만존나 근모조 리새끼.
Χονγοϊά, Ίγορ ελστραγοαγοζαβαζονιά, σάραμψικιά, μόα ισοξανιράνκ, τόκατι σενκίν, σόλγοζι, σολ σολ σολ, γόρο γόρο γογογοζιζισεκιά.